되면 어김없이 돌아오는 그분이 있죠. 바로 국민혁명당 대표 허경영입니다. 그는 이번 4.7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도 출마를 선언했는데요. 그의 공약이 지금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고 있네요. 허경영의 첫 번째 공약은 서울의 수돗물 원료를 청평댐으로 이전하겠다입니다. 지금 아리수의 원료는 남한강 수계의 팔당댐이죠. 이것을 청평으로 옮겨 생수 수준의 수돗물을 제공하겠다는 겁니다. 두 번째 공약은 서울에 사는 18세 이상 모든 시민에게 월 150만 원을 지급하겠다는 건데요. 서울시장 급여를 받지 않고 자신의 사비를 털어서라도 충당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네요. 세 번째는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겠다입니다. 그는 부동산 폭등의 원인을 정부의 과다한 시장 참여로 봤는데요. 자신이 시장이 되면 부동산에 절대 아무것도 관여하지 않겠다는 게 그의 생각입니다. 마지막으로 허경영은 여성가족부를 없애고 결혼부를 신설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. 미혼자에게는 매월 20만원의 연애수당을 지급하고 결혼 시에는 결혼수당 1억 원을 지급합니다. 주택자금 2억 원도 무이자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출산하면 출산수당으로 5천만원, 자녀가 10살이 될 때까지는 전업주부 수당으로 월 100만원을 지급할 생각이라고 하네요.